어, 됐나요? 다시 됐나요?
된 건가?
그 댓글 뜨면 되는 거. 댓글 떴다.
됐다. 됐다. 어, 근데 세로다.
완전 새로 있.
매니저님 앞에서 해줘요.
지금 하트 삼백이십만 개 날라갔어.
다시 합시다.
새로.
어, 원래 하트 이백삼십만 개.
자, 저희가 새로 지금 하는데
아, 여기가 공원이다 보니까 네.
조금 와이파이가 안 좋아요.
네. 네.
뭐야 이거 왜 이렇게 보기 힘들어?
와이파이가 잘 안 되더라고요. 일단은 해볼게요. 와이파이가 잘 안 되고.
아, 이게 가로 세로가 설정이 지금 잘못됐네.
맞다고! 나 맞다고! 나밖에 없잖아!
내가 내가 안 켰다고.
나 맞다고!
<laughs> 일단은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?
채팅! 채팅 내가 한두 번 하나 내가.
두바이가
네.
맞다고!
두바이에 대해서 두바이가 두바이의 어떤 굉장히 멋진 경치를
야, 안녕.
그쵸.
저희가 또 많이 보고 왔어요. 그래서 나중에 혹시나
아, 저쪽 화면이 안 뒤집어졌네.
기회가 기회가 되시면 두바이에 한번
저쪽 화면 좀.
아,
화면이 지금
잠깐만,
내가 할게, 내가.
관광을
잠깐만, 우리가 다시 얘기해. 내가 그 얘기를 다시.
마, 쉐리 마마. 이거 다시 시작해야.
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잘못.
아, 이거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, 이거. 다시 시작해야 된다, 이거. 화면 설정.
그러면 한번 다시 시작 한번 해볼까요?
다시 한번 시작해서 캠 고사 제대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이, 이거 다시 켜주세요.
그럴까요?
그냥 제가 말 다시 켤게요, 이프. 미안해요.
노가다 세 번을.
왜 이렇게 하는 거 나쁘지 않은데?
아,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
아니, 이게
봐봐.
보는 사람이 그러니까.
애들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보기가 힘들어.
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보는데 채팅은 또.
세팅.